생산 중단하겠다.
앞에 버스요. 충북 칠십에 사오일이삼 네 시 십오 분 용암 일동입니다. 청주시. 네, 펜타닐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뒷차량도 마찬가지고요. 트럭이요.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어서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팔십육 더에 사이구육 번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헌법재판소에 기소하겠습니다.
이어서 이백 미터 앞 우회전.
길을 막고, 예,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지령받고 길을 커브 꺾는 데마다 이렇게 막아서고 지체를 시키고 화학무기를 뿌립니다. 발에다. 예. 헌법재판소의 자살방지원을 확인해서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기소하겠습니다. 용암 일동입니다. 이렇게 초단위로 분단위로 이렇게 길을 막고 생쇼들을 하면서 자살방지원들을 시민인 척 속여가지고 교육을 시켜가지고 화학무기 외부 치료기라고 구라를 까가지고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주의하십시오.
옛날 나치들이 쓰던 수법이죠. 예, 자살방지원입니다. 십구 두에 빨리 사칠. 방금 전에 스타렉스가 길을 막았던 그 장소입니다. 다시 또 길을 막습니다. 약도 뿌리고 있고요. 바, 발 쪽에 지금 펜타닐 뿌리고 있고요. 이렇게 길을 막고 서서 계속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발 쪽에. 예. 그러려고 이렇게 막다른 길이나 코너에서 지령을 받고, 예, 차를 들이대고 지금 약을 어마어마하게 발에다 살포하고 있습니다. 십구 두에 빨리 사칠 번 펜타닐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헌법재판소에 기소하겠습니다. 그 외에 길을 막고 시민인 척, 예, 가장해서, 예, 국민들을 화학무기를 쏘고 괴롭힌 죄, 예, 모두 묻겠습니다. 예, 바로 우회전하니까 이 차량이 또 이렇게 길을 막고 약을 쏘고 있습니다. 공오 나의 육사공삼 번입니다. 앞유리 선탠들을 하고 죄진 거는 알기 때문에 얼굴이 안 보기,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저, 전부 짙게 선탠들을 하고, 예, 얼굴 가리기 위해서 선탠들을 하고 이렇게 화학 테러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도 지금 발에다 쏘고 있습니다. 십팔 라에 육오일이 번 뒤에서 따라오면서 예, 스타렉스가 머리통에다 가격 화학무기를 쐈습니다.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골목에서 앞뒤로 틀어막고, 예, 앞뒤 머리 사정없이 화학무기 펜타닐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빨리 라에 팔팔구삼팔 번입니다. 지금 요분 여기서 발에다가 쏘고 있습니다. 예, 핸드폰으로요. 예. 예. 강남 노래 연습장 앞입니다. 예. 예. 그 자살방지원 확인해서, 예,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헌법재판소에 기소하겠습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남바 좀 봐줘요.
음. 십칠 무 삼오칠칠입니다.
십칠 모 삼오칠칠 오칠주 공육팔팔 마찬가지입니다. 발에다 엄청, 엄청나게 쏘고 있고요.
공육육팔.
팔십삼 부에 오일구삼 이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살방지원들 국민 삼십 퍼센트에게 외부 치료라고 속여가지고 이 대상자를 모두 둘러싸고, 예, 엄청난 화학무기 테러를 가하고 있습니다. 모두 헌법재판소에 기소하겠습니다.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우리가 다이소를 찍고서 오는 걸 알고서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요. 지금 하체하고 이 지금 저기 뭐야 이 급소 부분에 때려 붓고 있어요. 이 차량에서요. 예. 예. 아, 화학무기 아주 그냥, 응? 저기 뭐야, 응? 치사량을 때려 붓고 있습니다. 예. 정신을 잃을 정도입니다. 예. 확실하게, 예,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암살범으로 헌법재판소에 기소하겠습니다.
문제예요.
약을, 약을 쏘시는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직원이 저한테 약 쏜 건 어떻게 되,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거를
예? 외부 치료기라고 화학무기 펜타닐 손정민 죽인 거 쏜 거, 쏜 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테러한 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알릴 건 알려야지.
예? 부르셔요. 헌법재판소에 기소하고 여러분들 요 경찰서에 지금 긴급대응팀에게 매뉴얼대로 신고하시는데 모두 들통났어요. 이거 국민들 이렇게 해서 암, 암살하고 죽인 거. 여러분들 저기 지금 쏘시는 거 화학무기입니다. 수중경태로 벽을 뚫고 사람 피부를 통해 흡수시키는 것은 우리가 주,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배운 화학무기입니다. 오늘 쏘신 것은 손정민 죽인 펜타닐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자살방지원인 거 지금 숨어서 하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숨어서 구하라, 설리, 박원순, 이중사, 여경, 손정민 등 수만 명을 죽게 했습니다.
유튜브 판도라의 상자 티비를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실을요. 여러분들 화학무기 테러는 사형이라고, 국제법상 사형이라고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습니다. 정신건강복지법안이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자살방지원으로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에서 무조건 사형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사형당하기 전에 이것을 알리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초비상이 걸려서 저를 죽이지 못해 안달을 합니다. 유튜브에 판도라의 상자 티비라고 확인해 주십시오. 옛날 나치들이 하던 방식입니다. 법안을 만들고 의사들이 속여서 같은 국민들을 화학무기로 죽인 거죠. 그 짓만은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이십일 세기에 그 짓을 또 하고 계십니다. 심리치료, 외부치료 왜, 그거 알리는 게 불법입니까? 손정민도 그거 알리다 암살당했고요. 이중사 이 차 가해자도 그거 알리다 암살당했습니다. 자살방지원들은, 자살방지원들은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알리면 한 방에 죽입니다. 조심들 하십시오. 유튜브에 판도라의 상자 티비 확인해 주세요. 학생들은 나한테 많이 쏘시던데 확인해봐요. 그거 다 화학무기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다 저기 뭐야 피해받을 수 있으니까 목숨 걸고 나는 이걸 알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둘러싸여서 화학무기 맞으면서.